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h! all costs. <laughs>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h, what? Oh. Whoa, who did tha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Come, come, come. 크로스 에 피가 빠져 있냐? h o secure the container. 아빵 나라가네. My 뭐? 너가 너 살렸다. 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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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뻐. 와우>! <laughs> 오. 어? 야. 야, 우리 어떻게? 던지지 구다 던져 그냥. 던져, 던져. 와우. 오 마모상. 타마키타보. 마모상 미니키상.

이거 잡았어. 뭐 어떻게 잡노 거? 이건 뭐야? 이건 <laughs> <얘는> 뭐야? <laughs> 네. 이 캐롤로 파이터 한 애들 아는데 이 건총 캐롤로 파이터 거다. 아깝다 이거. 아, 진짜 들고 있는 펌이 진짜 캐롤로 파이터 아니고. 캐롤로 파이터 캐롤로였는데. 아, 진짜. 나 다크 키루. 아, 별거 아니에요. 그 <laughs> 그런 것도, <뭐야? 웃음> 그런 그런 것도 <laughs> 있었어. 다크 키루로가 희귀 캐릭터였어. 진 진짜 고인물이네. 그런 것도 알고. <laughs> 급식들 즐기고 있는데, 가가지고. <laughs> 아저씨가 아주 양아 아하! 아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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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 아아

이게 진짜. 아, 저소리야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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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총이 아니고 진짜 장풍 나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범위 공인거그니까안돼 <laughs> <laughs> 이거. 오, 어딘지? 아, 노. 어, 딘지 아, 또. 진짜. 아, 아, 올라가 올라가. <웃음> <웃음> They've seen him secure the container. Ugh. One friendly remaining. Ahpo is securing the container. Yem. Yem. 되냐 뭐 Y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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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야! 있으면 어떡해? 죽으라고 바가팡팡팡방 <laughs> <마본가? 놀람> <팡한> 소리가 아닌데? <놀람> 어. 어, 와! 뭐 어디야 오디오. 오디오. 오디게 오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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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어? 장이 돌. 야, 내걸 먹냐? <laughs> 전화 올리니? 뭐야, 이거 사람 아니야? 올린. 나 성강 있어. 나도 있어 너도 아. 던져 그럼 야나왜갑자운드안 들리냐 이 들어가 들어가 어디야 엎드려있어 야 엎드려있어 야 칼질해 야 칼질 칼질해 아하 졌어 미라 보여아 미라야 <laughs> 아

아이고, 분신추워봐들어 보이지 않을까? 진탕 맞 아! 세트 들어갔으면 이겼다 아! 아! ,홓 아! ,홓 아! ,홓 오. 아! 오. 아! ,홓 아! ,홓 아! 데요 야! 뭐야! 이건 가능하다! 왼쪽에 있어요, 거기. 어. 살려, 달려, 살려야 돼. 살려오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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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체 아오! 아 다 지금 음. 중이네. 불쏠 거야. 불 있다 그쪽에와세 <laughs> 명이야. 시야? 아불쏠 걸. 리얼 개꿀잼인데. 어디.